경도비만 진단을 받고 체중을 감량하기로 한 효선 씨. 간헐적 단식을 하다가 주말에 폭식을 한 뒤로 다이어트 의지가 사라져버렸다. 사십 대가 되기 전에 바디 프로필을 찍기로 한 철웅 씨. 처음 일주일은 야근 후에도 헬스장에 갔는데 점점 운동을 빠지는 날이 많아졌다. 대부분 건강해지거나 살을 빼기 위해 규칙을 정하고 지키려고 노력하지만 실패하고 만다. 조사에 따르면 열 명 중 아홉 명은 다이어트에 실패한 적이 있다고 한다. 세계적인 헬스케어 유니콘 기업 눔은 식단과 운동, 체중을 관리해주는 어플을 개발해 십육 년간 전 세계 사천구백만 명의 다이어트를 돕고 있다. 건강한 습관을 만드는 방법을 연구한 눔은 엄격한 규칙을 정하는 것보다 마인드셋을 바꾸는 것이 더 효과적이라는 사실을 밝혀냈다. 그리고 그동안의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몸과 마음에 집중해 행동을 변화시키는 도구인 눔 마인드셋을 개발했다. 눔 마인드셋은 체중 감량뿐만 아니라 건강한 습관을 만드는 데도 효과를 증명했다. 구체적인 방법을 살펴보자. 눔 마인드셋 첫 번째, 큰 그림을 그려라. 목표에는 오 킬로그램 감량처럼 낮은 수준의 목표가 있고 건강해지기와 같은 높은 수준의 목표가 있다. 목표의 수준을 잘 정해야 목표를 달성할 확률이 높다. 가장 낮은 수준의 목표는 하위 목표, 그보다 더 높은 수준의 목표는 슈퍼 목표이다. 슈퍼 목표를 넘어서는 것은 큰 그림이라고 부른다. 눔 연구에 따르면 큰 그림을 가진 사람들은 포기하지 않고 계속할 가능성이 높았으며 목표에 도달할 가능성도 더 높았다. 큰 그림을 찾는 방법은 다음과 같다. 만약 오 킬로그램을 감량하겠다는 하위 목표를 세웠다면 왜 그 목표를 이루고 싶은지 생각해본다. 건강 체중이 되어 자신감을 갖고 싶거나 건강하게 늙고 싶어서일 수 있다. 이것이 당신의 슈퍼 목표다. 슈퍼 목표를 찾았다면 궁극적인 이유를 생각해본다. 더 이상 대답할 수 없을 때까지 왜라고 물으면서 답을 찾는 것이다. 왜 건강한 체중을 갖고 싶은가? 건강한 사람이 되고 싶다. 왜 건강을 유지하고 싶은가? 나이 들어서도 거동이 자유롭고 싶다. 왜 거동이 자유롭고 싶은가? 손자들과 놀아주며 자라는 것을 보고 싶다. 마지막으로 목표를 달성한 내 모습을 상상해본다. 그리고 그 감정에 흠뻑 빠져본다. 이를 창의적 시각화라고 한다. 창의적 시각화를 해보면 목표를 이루는 것이 얼마나 가치 있는 일인지 알게 되고 나만의 큰 그림을 찾을 수 있게 된다. 큰 그림을 가지면 삶이 어떻게 달라질까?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으면 식단 관리는 모르겠고 당장 초콜릿을 먹고 싶다라고 생각할 수 있다. 그럴 때 큰 그림을 상기하면 현재의 유혹을 물리칠 수 있고 목표에 부합하는 의사결정을 할 수 있다. 눔 마인드셋 두 번째, 음식에 대한 선입견을 버려라.
대부분 다이어트를 할 때는 절대 먹지 말아야 한다, 반드시 먹어야 한다처럼 음식에 대해 극단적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 하지만 어떤 음식을 절대 먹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면 반발심이 생기면서 그 음식을 더 먹고 싶어진다. 리액턴스, 즉 청개구리 효과 때문이다. 어떤 음식을 건강을 위해 반드시 먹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경우도 마찬가지다. 다이어트를 위해 뭔가를 억지로 먹으라고 하면 갈수록 그 음식이 먹기 싫어진다. 이는 자연스러운 배고픔을 느끼는 것과 음식을 마음껏 즐기는 행위를 방해한다. 무엇을 먹을지는 다음 기준에 따라 스스로 결정해야 한다. 칼로리 밀도와 영양 밀도. 칼로리 밀도는 음식 부피당 칼로리의 양이다. 칼로리 밀도가 높은 음식은 부피는 적고 칼로리는 높다. 따라서 많은 양을 먹어야 포만감을 느낄 수 있다. 많은 에너지가 필요할 때는 칼로리 밀도가 높은 음식을, 체중을 줄이고 싶을 때는 칼로리 밀도가 낮은 음식을 선택해야 한다. 영양 밀도는 칼로리당 영양소의 양을 의미한다. 체중을 줄이고 싶다면 영양 밀도가 높은 채소를 먹고 통곡물이나 콩류, 과일을 보충하는 것이 좋다. 나쁜 지방 대 좋은 지방. 지방은 몸에 해롭다고 알려져 있지만 사실이 아니다. 지방은 지용성 비타민을 흡수하도록 돕고 신경세포가 더 잘 작동하도록 도와준다. 단, 트랜스지방은 심장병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트랜스지방이 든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다. 식물과 생선에서 나오는 건강한 지방을 섭취해야 한다. 나쁜 탄수화물 대 좋은 탄수화물. 탄수화물은 포도당을 만드는 필수 영양소다. 좋은 탄수화물과 나쁜 탄수화물이 있는데 가급적 좋은 탄수화물을 섭취해야 한다. 피자, 베이글, 도넛보다는 견과류, 콩, 오트밀 등 같은 자연식품 탄수화물 중심으로 식단을 짜면 좋다. 눔 마인드셋 세 번째, 에스오에스 플랜을 세워라. 의욕적으로 다이어트를 시작했던 사람도 어느 시점이 되면 동기부여가 떨어지면서 슬슬 포기하고 싶어진다. 식단을 포기하거나 운동을 건너뛰기 시작하고 그런 자신의 모습에 실망해 자책한다. 이 침체기를 극복하지 못하면 실패하기 쉽다. 침체기를 극복하려면 동기부여가 떨어질 때를 대비해 계획을 세워야 한다. 무엇이면 무엇한다는 if then plan을 세우는 것이다. 직장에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날이면 집에 와서 배달 음식을 먹게 된다고 해보자. 다음처럼 if then plan을 세워둔다. 직장에서 스트레스를 받고 집에 돌아오면 나는 배달 음식을 먹는 대신 산책하러 나갈 것이다. 나는 배달 음식을 먹는 대신 견과류를 먹을 것이다. 나는 배달 음식을 먹는 대신 친구를 만날 것이다. 동기부여 에스오에스 플랜을 만들어두면 의식적으로 동기부여를 끌어올릴 필요 없이 계획해둔 행동을 하게 된다. 그러면 다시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다. 건강한 습관을 만들고 싶다면 눔 마인드셋에 따라 행동을 변화시켜보자. 모든 변화는 자신에게 달려있다.
심리학과 작은 목표로 건강 습관을 바꾼다. 눔 마인드셋.
이 콘텐츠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